네, 오늘 보여드릴 아트고요. 오늘은 여름 휴가철에 하시기에 정말 시원해 보이고 예쁜 워터 입체 마블 아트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팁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시럽젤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저는 어, 굉장히 비치는, 많이 비치는 청록색 컬러를 사용을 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얇게 한번 바르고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큐어 들어갈게요. 네, one coat curing 돼서 나왔고요. 어, 조금 더 진하게 발색되는 게 조금 더 선명하기 때문에 저는 two coat 하고요. 다시 한번 큐어 들어갈게요. 네, 큐어 할게요. 네, 이렇게 큐어를 하셨다면 바로 미러 파우더를 문지를 거기 때문에 노나이프 top gel 전체적으로 바르시고 삼십 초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큐어 할게요. 네, 큐어가 끝나면 그 위에 저는 지금 보고 계시는, 어, 파우더를 문지를 거고요. 약간 푸른빛이 도는 파우더를 사용을 할게요. 네, 파우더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남아있는 가루가 있다면 브러쉬로 한번 털어주세요. 네, 이렇게 파우더까지 올라가서 훨씬 더 신비로운 그 푸른 바다 느낌의 어, 색감이 완성이 됐고요. 이 위에 바로 이제 라인을 그릴게요. 네, 라인 그리실 때는 세필 브러쉬하고 화이트한 페인팅 젤을 사용을 하실 거고요. 어, 팁 사이즈가 조금 길기 때문에 세로로 두 줄 그리고 가로로 한 세 줄 정도 들어갈 건, 세 줄 정도 들어갈 건데, 어, 그냥 일직선의 라인만 그리시는 게 아니고요. 약간 S라인처럼 휘어진 곡선 형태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실 때 라인은 너무 두꺼우면 약간 투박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또 라인이 너무 얇으면 이 아트는 좀 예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얇지 않고 또 너무 두껍지 않게 라인을 약간 중간 정도의 라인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먼저 세로부터 들어갈게요. 나머지 옆에도 그릴 건데 균형을 맞추는 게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균형이 맞지 않게 라인을 하나 더 그려줄게요.
네, 이렇게 세로 라인 두 개를 그렸고요. 큐어 들어갈게요. 바로 이제 가로 라인 세 개를 그려줄 거고요. 삼 등분해서 이번에도 규칙적이지 않게, 균형이 맞지 않게 라인을 그려볼게요. 마찬가지로 라인은 곡선으로 그릴게요. 네, 이렇게 그렸고요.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큐어링 됐고요. 큐어링 된 상태에서 전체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 할게요. 네, 큐어 들어갈게요. 네, 큐어돼서 나왔고요. 저는 no knife 제형의 top gel이나 클리어 젤로 위에 입체감을 만들어 볼게요. 어, 아까 샘플에서 보셨듯이 밑에 베이스 라인 자체가 규칙적이지 않, 규칙적이지 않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는 입체적인 느낌도 불규칙하게 들어갈 거예요. 최대한 라인과는 겹치지 않게 올라갈게요. 네, 이 정도 만들었고요. 저는 여기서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저는 이렇게 밑에 그려놓은 곡선하고 맞물리지 않도록 불규칙하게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봤고요. 네, 이렇게 큐어돼서 나왔고요. 전체 top gel 바르고 다시 한번 큐어 들어갈게요. 큐어 들어갈게요. 네, 전체 큐어돼서 완성이 됐고요. 가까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여름철 수영장을 좀 연상케 하는 그런 아트고요. 굉장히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여름에 페디 아트나 포인트 아트로 하시기 좋은 워터 입체 마블 아트 보여드렸어요. 다각도로 움직일 때마다 굉장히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시면 굉장히 예쁘고요. 어, 시원한 푸른 컬러가 있으면 이제 시럽 컬러 사용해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아델라 아카데미 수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충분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트 또 가지고 올게요.